빈예서의 자작곡이 발표되면서 음악계는 또 한 번 놀라움과 감동에 휩싸였습니다. 겨우 12살의 나이에 그녀가 직접 작사, 작곡한 곡은 단순히 아름답고 감성적인 멜로디를 넘어 깊고 강렬한 메시지를 담고 있습니다. 특히 이 곡을 처음 들은 유명 작곡가 윤명은 빈예서의 감수성에 깊이 감동받아 가슴이 저려온다며 눈물을 세 번이나 흘렸다고 전했습니다. 이 소식이 알려지자 대중들은 이 곡이 단순한 음악이 아닌 빈예서의 내면과 삶이 그대로 담긴 강렬한 작품임을 깨달았고 그녀의 음악적 성숙함에 경외를 표하게 되었습니다. 빈예서의 자작곡은 첫음이 흐르는 순간부터 잔잔하면서도 깊은 울림을 전하며 그녀의 가사 속에 담긴 이야기는 듣는 이들의 마음을 단숨에 사로잡았습니다. 그녀는 어린 나이에도 불구하고 자신의 감정과 경험을 솔직하게 담아냈습니다. 특히 가사 한 구절 한 구절이 마치 한 편의 시처럼 다가와 청자들에게 잊지 못할 감동을 주었습니다. 빈예서는 이 곡을 통해 단순한 트로트 신동이라는 타이틀을 넘어 자신만의 목소리로 이야기를 전하는 진정한 아티스트로서의 가능성을 보여주었습니다. 이 자작곡이 발표되자마자 음악 팬들과 관계자들 사이에서 큰 화제를 불러일으킨 이유는 빈예서의 독창적인 감성뿐만 아니라 그녀가 직접 작사, 작곡에 참여한 덕분에 기대되는 로열티 수익 때문이기도 했습니다. 음악 업계에서는 그녀의 곡이 상업적 성공을 거두면서 상당한 금액의 로열티 수익을 창출할 것으로 예상하고 있습니다. 이는 12살의 나이로서는 놀라운 성과이며 빈예서의 단순한 음악적 재능을 넘어 경제적 성과까지 이룰 수 있는 잠재력을 지니고 있음을 보여주는 사례로 주목받고 있습니다. 윤명은 작곡가는 이 자작곡을 들은 뒤 인터뷰에서 빈예서의 어린 나이에도 불구하고 내면의 깊이를 잘 담아낸 곡을 만들었다며 극찬했습니다. 그는 빈예서의 재능이 그저 빛나는 잠재력일 뿐만 아니라 앞으로도 더 많은 사람들에게 울림을 줄 수 있는 진정한 아티스트로 성장할 가능성이 크다고 평가했습니다. 윤명은 그녀가 앞으로도 음악을 통해 대중과 진솔하게 소통할 수 있는 날이 오기를 기대하며 빈예서는 이미 진정성 있는 음악가로서 대중과 깊은 교감을 나누고 있다는 칭찬을 아끼지 않았습니다. 빈예서의 자작곡이 이토록 많은 이들에게 감동을 주는 이유는 그녀의 곡이 단순히 아름다운 멜로디를 넘어 그 속에 내재된 깊은 감정과 경험이 그대로 녹아들어 있기 때문입니다. 가사 속에서 느껴지는 그녀의 진솔함과 감정의 표현은 듣는 이들에게 고스란히 전달되며 큰 울림을 줍니다. 예를 들어 내일이 오지 않을 것만 같은 밤이지만 나는 그 밤을 넘어섰다라는 가사의 한 구절은 많은 청중에게 큰 인상을 남겼고 이를 통해 빈예서는 단순히 자신의 이야기를 노래하는 것이 아닌 인생의 깊은 의미와 극복의 메시지를 전달하고자 했음을 보여줍니다. 윤명 작곡가가 빈예서의 곡을 듣고 눈물을 흘린 첫 번째 이유는 그 곡이 지닌 진솔함 때문이었습니다.
빈예서는 그녀의 경험을 솔직하게 담아내어 단순히 가창력이 뛰어난 소녀 이상의 진정한 음악적 깊이를 지닌 아티스트임을 증명했습니다. 윤명은 빈예서의 어린 나이에도 불구하고 다양한 감정을 깊이 있게 표현했다는 점에서 큰 감동을 받았다고 말하며 그녀의 음악이 가진 힘에 찬사를 보냈습니다. 두 번째로 윤명이 눈물을 흘린 이유는 빈예서의 가사 속에 숨겨진 의미를 발견했을 때였습니다. 처음에는 단순히 감정적으로 다가온 가사들이 점점 깊은 의미를 드러내면서 그의 마음에 큰 울림을 주었기 때문입니다. 그는 빈예서의 가사가 단순한 슬픔이나 기쁨을 넘어서 인생에 대한 깊은 통찰과 그녀만의 독특한 시각을 담고 있다고 느꼈고, 이는 어린 나이에도 불구하고 인생을 진지하게 바라보는 그녀의 모습을 엿볼 수 있었습니다. 세 번째 눈물의 이유는 빈예서의 음악이 지닌 영향력 때문이었습니다. 윤명은 그녀의 곡을 통해 음악이 단순히 들려지는 것에서 끝나는 것이 아니라 듣는 사람들 각자의 경험과 감정을 투영하며 큰 위로와 영감을 줄 수 있다는 점에 깊이 감동했습니다. 빈예서의 음악적 잠재력이 그저 상업적인 성공에 그치지 않고 사람들에게 진정한 변화를 가져다 줄 수 있는 특별한 힘을 지니고 있음을 깨달은 순간 그는 그녀의 음악적 미래가 더욱 밝게 빛날 것을 확신했다고 전했습니다. 빈예서의 자작곡은 이미 여러 매체와 광고에서 사용되며 엄청난 상업적 성공을 거두고 있습니다. 전문가들은 그녀의 곡이 감성적인 가치뿐만 아니라 상업적 가능성 또한 크다고 평가하며 빈예서의 자작곡을 통해 벌어들일 로열티 수익이 상상 이상일 것이라고 예측했습니다. 이는 빈예서의 음악적 성과가 대중에게 감동을 줄 뿐만 아니라 그녀의 경제적 성과로도 이어질 가능성을 보여주는 중요한 사례가 되고 있습니다. 또한 빈예서의 곡은 각 연령층에서 폭넓은 공감을 얻으며 대중에게 깊이 있는 메시지를 전달하고 있습니다. 그녀의 감성적 깊이와 진솔한 이야기는 나이를 초월하여 많은 이들에게 위로와 영감을 주고 있으며 그녀가 앞으로 들려줄 노래들이 어떤 새로운 메시지와 울림을 전할지 기대를 자아내고 있습니다. 이러한 성공으로 인해 빈예서는 단순한 트로트 신동이 아닌 진정한 아티스트로 자리매김하며 앞으로 더 다양한 무대에서 그녀의 음악적 재능을 펼쳐나갈 것입니다. 윤명 작곡가는 빈예서는 단순히 노래를 잘 부르는 아이가 아니라 진정한 예술가로서의 자질을 지니고 있다고 말하며 그녀가 음악을 통해 자신의 이야기를 풀어내는 능력이 앞으로도 그녀의 음악 세계에 큰 영향을 미칠 것이라고 평가했습니다. 빈예서의 자작곡은 그저 뛰어난 음악적 완성도를 보여주는 것을 넘어 대중들에게 깊은 감동을 주며 그녀가 가진 감성적 깊이를 인정받고 있습니다. 빈예서는 이번 곡으로 인해 한국 음악계에 강렬한 인상을 남기며 어린 나이에도 불구하고 자신의 감정과 경험을 솔직하게 담아낼 수 있는 아티스트로 성장했습니다.
앞으로 그녀는 음악을 통해 더욱 다양한 이야기를 전하며 많은 사람들에게 따뜻한 울림과 감동을 선사할 것으로 기대됩니다.